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우디 서대구 전시장에 근무하고 있는 이준규 대리입니다. 네, 뭐 오토카닉 채널에 오랜만에 또 출연을 하게 됐는데, 오늘 제가 가져온 모델은 저희 아우디의 이제 가장 프리미엄 플래그십 모델인 에이 팔 모델입니다. 지금 제가 에이 팔은 사실 오토카닉 채널에서는 처음 꺼내보는 모델인 것 같은데, 이 모델이 저희가 굉장히 지금 꼭 주목해야 할 이유가 있는 모델입니다. 뭐 지구공, S클래스 세븐 시리즈 보셨던 분들 무조건 주목하셔야 됩니다. 네. 왜 지구공을 왜 포함시켜 두냐 이런 말들 많은데, 가격대가 그만큼 비슷하기 때문에 저희가 포함을 시켜줬고, 그만큼의 다른 제가 이제 할인, 네, 지금 할인을 많이 연말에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고, 사실 에이 팔에 방금 보신 라이트라든지 외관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들 거의 완벽에 가까운 플래그십, 네, 모델임을 지금 보고 계실 거예요. 네. 뒤쪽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화려하게 들어가 있고 오엘이디 라이트가 여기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에 사실 뭐 시승기는 따로 안 찍은 이유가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워낙 완벽한 모델이기 때문에 저희가 안에 실내에 타서 기능들이나 이 차의 장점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시트는 되게 귀한 베이지 컬러의 시트로 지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럭셔리하게 이쪽에 라운지 바에 온 듯한 형상을 실내에서 이렇게 차를 타시니까 천장에 있는 이런 ambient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우리 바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준다고 보시면 되고, 사실 차량이 소리는 제가 좀 줄이고, 옵션은 사실 뭐 고객님들이 원하는 그 옵션이 어떤 옵션이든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에어컨 그릴 같은 경우에도 잘 나오지는 않을 수 있는데, 저희가 지금 야간이라서 저희가 이런 그릴부도 안정적으로 지금 이제 닫힐 거예요. 네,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고 이렇게 닫을 수 있게, 네, 지금 막혔습니다. 이런 형태로 되게 도어가 굉장히 에어컨 그릴도 고급스럽게 굉장히 표현을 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판매량이 갑자기 많이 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가격대가 일억 이천대 정도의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것보다 어쩌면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저렴하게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금 원래 차량 가격은 지금 현재 일억 육천이 넘어가는 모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지구공과 비슷한 가격에 아우디를 구매하실 수 있는 지금 최저기인 상황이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가 들어가 있고, 제가 저번 달에 이 모델을 출고한 적이 있어요. 그 대표님께서 원래는 이때까지 쭉 S클래스만 타보셨다가 어떻게 에이팔을 알게 돼서 출고를 했냐 하면, 에이팔을 S클래스를 서비스 센터에 맡기고 에이팔 대차를 받았습니다. 렌트카를 바-, 받으신 거죠. 사고가 나서 렌트카를 한번 일주일 정도 타시고, 와, 내 차보다 좋은 승차감이 있다. 승차감이 너무 좋다. 너무 운전하기 편하다. 그러셔서 저희 매장에 오셔서 실제로 에이팔을 구매해 주셨어요. 저한테 실제로 구매해 주셨고, 네, 법인으로 이제 구매를 하게 돼서 제가 저번 주에 출고를 좀 도와드렸는데, 그런 차들처럼 정말 이 차는 정말 저희 아우디 네임밸류에 굉장히 좋은 승차감과 좋은 퀄리티를 자랑하는 그런 좀 빛을 잘 보지 못한 숨은 보석 같은 존재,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제가 다른 차량들은 단점을 보통 얘기를 드립니다. 이러이러한 특징에 이러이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에이팔은 단점이 없습니다. 네, 지금 나오는 에이팔은 단점이 없어요. 완벽한 승차감, 완벽한 크기, 마지막 완벽한 가격까지. 예, 삼박자를 고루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완벽하고, 지금 제가 뒤쪽으로 이동해서 이 시트를 한번 움직여 봐 드릴게요. 사실 우리 회장님석이 또 궁금하실 수 있는데, 네, 이 차량은 저희가 이제 소위 말해 오늘 회장님석에 저도 항상 앉아보지 못하고 <laughs> 설명만 드렸었는데, 오늘 제가 한번 앉아보게 되는데, 이 성공의 상징 회장님석이라고 보통 많이 하는 요런 지금 위치에 지금 한번 제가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차는 야간하니까 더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안에 진짜 이 바에 있는 듯한, 네, 이 차에서 이제 술 한잔 하고 싶은 그런 느낌.
와, 네, 정말 그렇네요. 느낌이.
제가 신발을 벗고 이렇게 탁 발을 펼 수가 있어요. 사실 조명이 잘 나오지 않을 수 있는데, 제, 예, 제 발판까지 이렇게 딱 보시면 발을 완전히 뻗고, 지금 영상 속에 담기진 않겠지만 발 마사지 기능도 가능합니다.
오, 라이트까지. 아, 마사지도 있다고요?
네, 우리 또 피곤한 이 하루에 지친 발을 또 풀어줄 수 있는 발 마사지 기능도 가능하고요.
와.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화면에 아무것도 띄우지 않았지만 영상이나 이런 걸 띄워서 업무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여기, 여기 다 이걸로 조절하는 건가 봐요.
네, 시트나 이런 것들은 여기서 뭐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뭐 조명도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네, 매트릭스 등 이런 식으로 켜서 뭐 라이트를 켜, 켜고 끄고 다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불을 한 번에 켤 수도 있습니다.
역시 플래그십.
네, 세단에 굉장히 좀 매력적이고, 여기서 사실 저희가 이제 조명을 좀 켜두고 설명을 드리면 업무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업무를 볼 수 있냐 하면 저희가 안에서 노트북이나 이런 것도 조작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연동을 해서 화면으로도 업무를 보실 수 있지만 여기 또 저희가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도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뭐 태블릿으로의 업무든 이런 것들을 이동하시면서 하나의 사무실 같은 공간, 네. 또 저녁에는 이렇게 또 대리운전이나 <laughs> 기사분들이 있으시다면 또 라운지 바 같은 이러한 되게 좋은 느낌을 가지고 충분히 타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객님들께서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사운드도 뱅앤올룹슨 스피커네요.
네, 뱅앤올룹슨이 좀 들어가 있어서 천칠백오십 와트 정도의, 예, 저희가 이제 스피커 출력을 자랑하고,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은 스피커 음질을 좀 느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요, 요 색깔 시트도 다 있는 건가요? 재고가 지금? 이 시트가 색깔 진짜 이쁘네요.
어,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정말 이쁘네요.
극소량, 네, 극소량 남아 있고, 네, 알칸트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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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완벽함을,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재질이 와, 이거 뭐 알칸타라 재질이 와 이쁨 좋습니다. 마감 한 땀 한 땀 독일 장인들이 마감한 그, 그 특히 그 무드 등이랑 이런 게 정말 와,
무드등도 저희가 색깔을 한번 바꿔드리면 이런 식으로 또 무드 있게, 예, 가능하고, 지금 시트 포지셔닝도 되게 옆쪽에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고, 네, <laughs> 맞습니다.
그냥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옮기기가 싫습니다. 정말 와, 맨날 이런 차 타고 다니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저희가 사실 이 전방 sunshade도 여기서 이런 선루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laughs> 오, 뒤에서 그냥 다 되네요, 그냥.
블라인드도, 네, 그다음 루프도 후방 센세이션도 제가 걷어드리고, 오늘 날씨가 좀 춥기 때문에 유리까지는 개봉하지는 않겠습니다. 개봉하지는 않고 이렇게 또 밤하늘을 보면서 굉장히 완벽한 <laughs> 그런 느낌으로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객님들 센세이션하게 타볼 수 있는 차량이 아닌가.
아, 그렇네요. 저, 네. 그렇네. 음. 네, 계속 저희 둘이 이렇게 타니까 좀 분위기 잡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laughs> 여기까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네.
네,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정리를 하고, 뭐 이 차량은 지금 사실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네.
지금 에이팔이나 플래그십 모델을 보셨던 분들은 지금 꼭 사셔야 돼요. 지금 이 타이밍이 아니면 이런 가격대에 만나볼 수 없는 차량이거든요. 이 가격대가 정말 지금 거의 뭐 이 가격은 사실 나오면 안 되는 가격, 예, 그 정도로 가격이 정말 착하기 때문에 지금 꼭 요 모델을 좀 찾으시는 분들은 꼭 지금 사셔야 된다.
음.
재고가 요 모델도 많이 없습니다. 예, 저희 십이월 달 되시면 뭐 더 하겠지 이런 말씀 많이 하는데 할인 십이월에 절대 더 하지 않아요.
음.
예, 지금이 타이밍이기 때문에 꼭 이대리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요 또 많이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또 한강 이남에서는 굉장히 또 많이 파는 영업사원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꼭 연락 한번 주시면 제가 좋은 금액대에 좋은 사후관리 서비스로 또 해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또 해드리니까 꼭 저를 믿고 네, 에이팔 네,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A 팔, 예, A, A. 네, 감사합니다.
네.